빠져버린 그녀.
어머, 어머. 카메라 의식하는 둘. 아, 오늘도 인사해. 나는 카메라만 키면 인사하자.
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고마워.
금하. 완전 일본스럽다.
어떻게 시킬까? 시켜서 나눠 먹을까?
어, 나눠 먹자.
그러면은
그래, 그렇게 해야 맛있게 먹지 않을까?
팟타이랑 어, 하나 더 하자.
어, 하나 더 고르자. 우와.
어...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잘 되는.
과연 이 년 전에 그 감동을 재현할 수 있을 것인가?
맛있다.
맛있겠다. 팟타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우와, 아, 이건 좀 양이 많네.
그렇네, 밥 양이 많네.
어. 밥이 면보다 더 싼가?
쌀국수가 훨씬 쌀 텐데. 음, 진짜 맛있다.
아, 맛있지. 진짜 맛있지? <laughs> 아, 밥 미쳤어?
밥이 미쳤는데? 어.
아, 빨리 먹어보고 싶다, 언니야, 그러니까.
밥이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는 거 알지?
네, 약간 양념돼 있어?
음, 그냥 따끈따끈해서.
아, 그냥 밥이, 아. 음, 맛있어.
그치?
The next day.
오늘 빨아서 새로 입은 건데. 오랜만에 다른 아이스크림을 사와봤어요. 피노. 이건 오리지널 맛은 아니고 아마오 이치고 달달한 딸기랍니다. 근데 양이 너무 창렬이에요. 이렇게 딱 여섯 개 들었어요. 근데 제가 오리지널 먹을, 맛을 먹으면서 느꼈는데 좀 미묘해, 맛이. 어쩔 땐 진짜 맛있는데 아, 오늘은 또 별로네. 약간 딸기 해열제 맛 나. 개강을 했습니다. <laughs> 이로써 저의 와세다에서의 마지막 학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일단 오늘은 오 분 뒤에 면접은 아니고 면담이 하나 잡혀 있어서 네, 면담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금요일날, 사실 금요일날 개강을 했는데 그날 좀 정신이 없고 바쁘기도 해가지고 수업을 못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랑 오늘 수업이랑 해서 좀 올라온 피피티라든지 강의들을 확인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시티 나온다. 대박 대박. 저기 사람들 모여서 보고 있어요. 참 귀엽다. 우와. 이십 분? 아, 근데 귀엽다. 그럼 여기서 메디힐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세 개에 만 원. 한 개에 삼천 원 꼴이랍니다. 개 귀엽다. 비싸네. 미쳤다. 완전 모찌모찌. 이씨, 세 개. 당이 떨어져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왕버터 산도. 이건 아이스 커피. 꼬부칩다, 꼬부칩. 음.
진짜 귀엽다. 아, 미친. 음, 진짜 귀엽다. 미친. 개 귀여워. 우와. 아, 냄새 미친 개 좋다. 아이고, 깜짝이야.
The next <laughs> the next morning.
だから会計の力によって、今状況がどうなっているのか。えー、で、これが、えー、全くあの経営、あの同じことが、えー、経営者に言えて、経営者が。
수업은 끝났는데요. 학교에서 친구랑 만나기로 해가지고 학교로 가고 있어요. 어, 눈부셔.
ちゃんと見えたにしてる。
やめ、ミュートじゃないともうやばい。 아, 출연하고 싶어? 내가 꼭, 꼭 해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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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인사해.
아니, 아니.
맛있겠다.
음!
와, 어, 냄새 제대로.
이것도 있어.
너무 귀엽다. 아, 이거였구나.
어.
저는 김치찌개 정식을 시켰습니다. 아, 맛있겠다.
와. 그니까 완전 제대로야.
우리도 소속감을 즐기며 짠.
어, 소속감을 즐기며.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예뻐.
진짜. 아리나에 왔습니다. 신발 예쁘다.
고마워.
어, 너 지금 완전, 완전 청춘임, 지금.
응.
<laughs> 발만 나와도 청춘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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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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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웬일이야. 어떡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게 나의, 내, 내 사랑이다.
이게 내 첫 아이돌이다. 아이돌의 신, 신의 아이돌 엔시티 드림.
와.
약간 이러면서.
아, 그럼 너는 드림백.
거기서 너무 귀여운 거야, 진짜.
어.
근데 너무 어리게 생긴 거야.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막 그 이름 검색하기 전에 빌면서 제발 너무 어리지만 말아라.
실제로 어리잖아.
우리가 몇 살 차이지?
두 살.
아, 두, 아, 두 살이면 야, 뭐.
아니 근데 그땐 너무 애기였으니까.
그치. 중딩 막.
<laughs> 어, 얼굴이.
나는 사실, 그러니까 영웅으로 입덕은 했지만 약간 본격적으로 좋아한 게 레조넌스 때부터란 말이야.
응. 응.
근데 레조넌스는 다 있잖아.
응, 응.
그래갖고 약간 나는 그냥 약간 다, 어, 이렇게 다, 다 안았어.
응. 그냥 다 이게 넓은 마음으로 다.
<laughs> 스물세 명 다.
야, 너 진짜 대단하다.
근데 그래갖고 내가 레조넌스 때, 그러니까 샤오준이 메이크위시에서 너무 잘생긴 거야.
야, 나도 샤오진 진짜 어.
잠깐, 저 네온 형광머리 누구지? 막 이러면서.
어어어어어어어.
Morning. 오늘 오랜만에 요가를 했어요. 진짜 한 열흘, 열흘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主義というものを掲げていまして、それが分配と成長の好循環と言って。
맞지?
아리나에서 good time을 보냈습니다.
아리나 아니에요.
아, 미안.
오쿠마덴.
<laughs> 오쿠마 공원에서 완전 애기들에게 점령당한. 어, 안 나왔어.
아,
<laughs> 도망가야지. 날씨가 오늘은 좀 흐려요. 감동을
공주로서
어, 저에게 하사해 주시는 건가요?
오늘 월급날로서
어, 그다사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 잔 커피 한 잔 할래요?
어, 뭐야.
커피 한 잔 할래요?
어. 방금 집에 오면서 향을 사왔어요. 이거는 향 받침대? 너무 예쁘지 않나요? 향 받침대랑 제가 산 건 이 햄이라는 브랜드 거를 샀는데 샴포? 샴포르? 라고 하는 약간 멘톨계 계열 민트가 들어가 있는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자취할 때도 종종 향을 피웠었는데 뭔가 오랜만에 피고 싶어서 사왔어요. 음, 근데 향이 너무 좋다. 완전 그 유칼립투스 향? 와. <laughs> 여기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어, 예쁘다. 마음에 들어.
어, 사실, 어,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제가 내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받은 지는 조금 됐고 저번에 라이브를 하면서 라이브에서 얘기를 잠깐 했었었거든요. 지금 이게 먼저 올라갈지 그 라이브 편집본이 먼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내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내일이 사실 내정식이거든요. 일본은 시월 일일이 내정식을 하는 일반적인 날이에요. 물론 기업마다 조금 다르기는 한데 일반적으로는 모든 회사가 시월 일일에 내정식을 하고 내정식에서 이제, 어, 정식적으로 내정을 받는 그런 뭐 행사, 이벤트 같은 거를 합니다. 내일이 내정식인데 제가 셔츠가 수트는 있는데 안에 입는 셔츠가 좀 약간 허드레 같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 안에 블라우스라든지 오늘 한번 보러 잠깐 나갔다 오려고요. 어, 이거 되게 보고 싶었는데 여기가 와세다 쇼지크라고 영화관 같은 데거든요. 여기서 해가지고 보러 오려고요. 어디 보자. 시월 일일까지 제 방앗간에 왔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미니 멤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사고 싶다. 아니, 이것도 사서 포카 꾸미고 싶은데 약간 너무 주접인 것 같아서 <laughs> 너무 내 나이에 그러기엔 좀 음, 생각보다 비싸네. 결국에는 이거를 샀는데요. 사실 약간 걱정은 되거든요. 뭔가 조금 어쨌든 리본도 있고 약간 화려한 느낌이라서 그래도 자켓 어차피 위에 입을 거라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 가격은 세금 포함 사만, 사만 한 오천 원 정도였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에 샀어요. 근데 조금 보다시피 주름이 살짝 져 있어서 페브리즈를 이빠이 뿌리고 약간 말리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내일 내정식이 있었거든요. 취소됐어요. <laughs> 아, 이렇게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기다려봐. 어떻게 된 일이냐면 사실 내일 태풍이 온대요, 도쿄에. 그래서 내정식을 미룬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조금 이득이거든요. 왜냐면 사실 비 오는 날 수트 입고 막 구두 신고 가려면 아, 저는 진짜 생각만으로도 한숨이 나오는데 어쨌든 연기가 됐다는 거 너무 좋고, 그래서 내일은 그냥 줌으로 약간 뭐 뭐라 그래, 인사부하고 내정자들하고 그냥 줌으로 이렇게 잡담할 수 있는 시간? 그래서 뭐라 그랬지 아까? 뭐 하여튼간 그런 시간을 그냥 한 시간 정도 갖고 내정식은 좀 미룬다고 합니다. 뒤에가 약간 너무 감성이 아닌데? <laughs> 약간 감성을 챙기려고 향을 좀 펴봤고요. 아, 근데 약간 모든 게 감성이 아니다. 일단 저 바닥에 깔린. 아, 왜냐면 아까 사실 이게 반 정도 피우고 어, 껐다가 다시 피우는 건데 바닥에 꽤 재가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난 분명히 저 나무판을 해놨는데 그 위로도 물론 떨어지지만 그 양옆으로도 꽤 많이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휴지를 깔아놨고요. 운동을 좀 해보려고요. 오늘은 좀 격한 운동을 할, 어, 기분은 아니라 이거 제가 되게 자주 하는 거거든요. 약간 필라테스 느낌도 나면서 코어 운동할 수 있는 한 십오 분인데 적당히 땀 흘릴 수 있어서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요거랑 그냥 스트레칭 조금 하고 오늘은 운동을 그렇게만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땀이 보이시나요? 효과 짱! 오늘 운동은 이걸로만 가볍게 하고 이거 스트레칭 할 거예요. 레전드 스트레칭. 이것도 진짜 제가 자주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안녕하세요. 단원 제시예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운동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내정식 대신에 뭐였지? 콘신카이? 한국어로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콘신카이를 하는 날이고요. 화장하고 머리를 했습니다. 옷은 사복 입고 오래갖고 그냥 요런 가디건 입었어요. 사회생활 잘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약간 떨린다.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같이 일할 동기들 얼굴을 보는 날이어가지고 조금 떨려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있을지.
一応他己紹介っていうのが初めて、多分私初めてなんで <laughs> え、どうしますか？ど、あの、まあ、先にやりたいとか後にやりたいとか、もしかして希望あったら、私はどっちでもいいんで。 끝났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조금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해가지고 自己紹介가 아니고 他己紹介, 그러니까 남을 내가 소개해주는 이런 걸 했는데 어, 어쨌든 네, 잘 끝냈고 <laughs> 월요일은 이제 진짜 막 좀 이렇게 높은 분들도 오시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각 잡힌 내정식을 한다고 해요. 아마 영상으로는 못 찍겠지만 최대한 제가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불닭을 먹으려고요. 수민이 언니가 에이차 내정 받은 거 축하한다고 불닭을 사다 줬거든요. 키스, 키스,
자꾸 내 마음이 부풀어 올라서
키스.
이러다가 아무 때나 빵 터져버릴 것 같아.
혼자인 하루가 아무도 모르게 속삭이던
이 하루가 평생처럼 길더라.
아, 뭐야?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laughs> 어떡하지? 완전 모장 하고 나왔는데 벌써 젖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분다. 지금 휴게 시간인데 커피 좀 살라고요. 스타벅스에 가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